깔끔한 책상 정리, 북엔드로 완성하세요. 5가지 꿀팁으로 완벽한 책상 정리를 화이트, 블랙, 그레이 북엔드로 시작하세요. 5위입니다. 둥근 디자인의 화이트 북엔드로 책상 정리를 더욱 산뜻하게 19% 할인된 10,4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게 책을 지지해주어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4위입니다. 탐사 북엔드 2P 블랙이 36% 할인된 3,830원에 깔끔한 디자인으로 책 정리를 도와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책장 분위기를 살리고 싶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미소를 짓게 하는 심플하고 튼튼한 북엔드를 만나보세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당신의 공간에 산뜻함을 더합니다. 책들을 단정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탐사 길이 조절 책꽂이 블랙 색상 59% 놀라운 할인으로 7,290원에 득템하세요. 깔끔한 수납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책꽂이 장만하고 멋진 공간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아카데미 북엔드 L형 4P 세트. 지금 49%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책을 더욱 안전하고 멋지게 정리해보세요. 튼튼하고 실용적인